드래곤볼 Z 시절 오공과 베지터는 분노를 통해 슈퍼 사이어인으로 변신하며 지구와 우주를 위협한 전사들을 상대했고, 이어 오공은 사이어인 최강 변신 슈퍼 사이어인 쓰리로 마인부우와 격돌하며 마침내 원기옥으로 최후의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그렇게 당시 지구를 넘어 우주 최강의 전사로 탄생한 오공이었지만 우주를 파괴하는 파괴신 비루스와 파괴신을 보좌하는 천사 우이스를 통해 신이 된 형태를 의미하는 슈퍼 사이어인 갓 변신을 알게 되었고, 이어 오공과 베지터는 블루의 변신도 습득하게 되며 마침내 드래곤볼 슈퍼에서 등장한 강적들과의 결전에서 신의 기술 발동 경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는 생존자 그래노라 편 최종 보스이자 우주 최강의 전사로 탄생한 가스와의 전투에서 오공과 베지터가 신의 기술의 정밀도를 끌어올릴 수 있는 가운데, 이번 영상은 파괴신급 베지터의 각오와 한계를 돌파하며 새로운 각성 전투를 선보인 이번 드래곤볼 슈퍼 팔십오 화 풀버전 내용을 살펴보면, 파괴신의 힘을 사용할 수 있는 베지터는 자신의 특징을 설명하며 가스의 공격을 그대로 허용하지만 맞으면 더욱 강해질 수 있는 베지터이기에 곧바로 가스에게 반격을 가하게 됩니다. 한편 베지터의 능력을 알게 된 가스는 답은 간단하다며 빠르게 베지터를 죽이기 위해 자신이 아닌 상대방을 순간이동시킬 수 있는 기술을 사용하게 되고, 이어 오공이 데미지를 입고 있는 베지터를 구하기 위해 움직이려 하자 베지터는 그런 오공의 움직임을 멈춰 세우며 자신의 극의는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다 말하게 됩니다. 또한 베지터는 오공을 바라보고 너의 무의식의 극의는 변한 것처럼 보이지 않는다며 서둘러 답을 내라는 말과 함께 그때까지 가스는 자신의 사냥감이라며 다시 한번 가스와 치열한 결전을 펼치게 되자 곧이어 오공은 전장에서 조금 떨어진 은발의 변신을 해제한 노멀 상태에서 자신의 답을 찾기 위해 집중하게 됩니다. 그 시각 베지터는 저력을 다해 가스를 상대하자 가스는 더 이상 발버둥 쳐봐도 달라질 건 없다며 가스 또한 숨을 헐떡이게 되지만 베지터는 여전히 사이어인의 투지와 긍지를 선보이며 다시 한번 일어서게 됩니다.
하지만 그 순간 가스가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하면 안 된다는 것을 느꼈는지 빠르게 베지터의 복부와 턱을 가격해 베지터를 날려버리자 이제 더 이상 일어날 수 없겠지라며 쓰러져 있는 베지터를 바라보게 되고, 그럼에도 베지터는 가스를 노려보며 자신에게 한계 따위는 없다는 말과 함께 가스에게 돌진하게 됩니다. 그렇게 히털땅은 물론 가스 또한 베지터의 저력에 화들짝 놀라지만 베지터는 더 이상 파괴신급 변신을 유지할 수 없게 되었는지 이내 정신을 잃게 되며 가스 앞에서 쓰러지게 되고, 한편 베지터의 투지에 놀란 가스는 베지터가 쓰러지자 안도하는 모습을 보이며 베지터를 죽일 수 있는 검을 소환해 최후의 일격을 준비하게 됩니다. 이처럼 가스가 검을 움켜쥐며 베지터의 머리를 공격하려 하자 그 순간 배리어가 만들어지며 가스의 검이 부러지게 되고, 이어 가스는 베지터를 보호하고 있는 배리어를 만든 또 한 명의 사이어인 전사 오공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어 오공은 베지터를 공중으로 띄우며 자신이 있는 장소로 안착시키게 되고, 한편 그런 오공의 기술을 지켜본 가스는 누구를 따라하는 거냐며 연속 기탄을 발사해보지만 오공도 자신만의 배리어를 생성한 채 가스의 공격을 무난히 막아내게 됩니다. 한편 가스는 무언가 집중하고 있는 오공을 바라보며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거냐고 묻게 되고, 이내 오공은 자신의 배리어를 해제하자 역시 자신은 이것밖에 없다는 말과 함께 미소를 짓게 되며 전투 준비를 마친 채 가스 앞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렇게 오공은 베지터의 말대로 자신만의 답을 찾게 되었는지 이내 전투력을 끌어올리게 되고, 한편 가스는 그런 오공을 바라보며 이번에도 은색이나 푸른색으로 변신할 거냐고 묻게 되자 오공은 그런 가스의 물음에 지금 내 힘을 최고로 발휘할 수 있는 변신을 알게 되었다고 말하며 무의식의 극의 징조의 모습을 유지한 새로운 각성 변신 모습을 발동하게 됩니다. 그렇게 오공의 변신을 지켜봤던 가스는 은발이 가장 강한 게 아니었냐며 어째서 은발로 싸우지 않는 거냐 묻게 되자 은발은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해야 하지만 지금의 변신은 내 감정을 그대로 표현할 수 있다 말하며 현재의 마음은 평온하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자신감을 드러낸 오공의 모습에 과거 버독의 모습을 떠올리게 된 가스는 그런 얼굴로 자신을 쳐다보지 말라며 오공을 향해 돌진하게 되자 오공은 그런 가스의 공격을 회피해 데미지를 최소화시키게 되지만 가스는 오공의 주먹을 정통으로 맞게 되며 고통스러운 표정을 짓게 됩니다.
한편 오공은 가스의 공격에 잠시 뒤로 물러나게 되었지만 곧이어 쓰러져 있는 가스를 압박하며 순간이동과 함께 가스를 공중으로 날려보내자 빠르게 에너지파를 발사하게 되고, 한편 가스는 은발의 변신보다 한층 더 강해진 오공의 성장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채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냐 의문을 갖게 됩니다. 이어 그런 가스를 바라본 오공은 지금은 내가 조금 더 위에 있는 것 같다며 시간이 별로 없다는 말과 함께 가스를 압박하게 되고, 그 시각 정신을 잃었던 베지터는 오공과 가스의 전투에 의식을 찾게 되며 징조의 모습으로 가스를 압도하고 있는 오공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처럼 오공이 이전과 다른 전투 방식으로 가스를 압도하기 시작하자 가스는 자존심도 버리며 손에 넣은 우주 제일의 힘이라는 말과 함께 무기를 생성해 날려보지만 오공은 그런 가스의 무기를 모두 회피하며 반대로 가스의 무기를 이용해 가스를 압박하자 그 순간 몸이 열린 가스의 복부를 타격하게 되고, 이어 가스는 오공의 강력한 일격에 결국 패배할 수 있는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게 가스가 패배할 수 있는 가운데 그 순간 엘렉이 등장하며 너는 무얼 위해 우주 제일이 된 거냐고 다그치게 되고, 이어 가스가 히터를 우주 제일의 조직으로 만들기 위해 사이어인을 죽여야 한다고 답하자 히터는 너의 대답은 틀렸고 우리는 프리저를 죽여야 한다며 지금부터는 목숨을 버릴 각오로 전투에 임해야 한다고 말하게 됩니다. 한편 엘렉의 무리한 요구를 듣게 된 오공은 우리들과 싸우고 싶다면 다음에 언제든지 상대해준다고 말하게 되고, 하지만 엘렉은 가스에게 다음 따위는 없을 거라는 말을 전하자 그 순간 부러진 가스의 뿔이 다시 재생되고 몸이 수척해지며 엄청난 기를 발산하는 모습으로 이번 드래곤볼 슈퍼 최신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를 통해 오공은 마음을 평온하게 유지시켜야만 하는 은발의 극의보다 자신의 전투 능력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감정을 선택하며 무의식의 극의 징조의 모습을 발동시켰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과연 오공이 언급한 대로 자신의 최고의 힘을 발동한 징조의 변신은 천사와의 거리를 좁힐 수 있게 되었는지, 그리고 가스 또한 이번 최후의 변신을 통해 목숨을 건 마지막 결전을 펼쳐 드디어 이번 생존자 그래노라 편이 끝이 나게 될지는 다음화 드래곤볼 슈퍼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